대로 현재 상황을 어, 전해드리겠습니다. 현재 보이는 경찰 차량이 아직 정문을 진입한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. 대로 앞의 모습, 아, 김기현 전 국민의힘 대표 등 국민의힘 의원들의 모습과 함께 어, 생중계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경찰은 바리케이드를 제거했고요. 본격적으로 관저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
지금 한 이삼십 분 전만 해도 이 앞에서 굉장히 많은 인력들이 어떤 물리적인 충돌이 염려되는 상황이 보였었는데 지금은 그 격렬한 상황이 조금 정리가 되고 경찰차가 진입할 수 있을 정도의 에, 공간이 뚫린 것으로 보입니다.
예.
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을 지나야 이제 저희가 이야기하는 일 차 저지선에 도달할 것으로 보이고요.
예. 예.
지금 보시는 자막처럼 경찰 체포팀이 탑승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경찰 버스가 관저 진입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네. 아, 체포팀이 탑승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버스가 관저 진입을 시도하고 있지만 아직 여의치는 않은 상황이고요. 아,
그 어제 이제 경호처가 영장 집행에 협조해달라는 이제 공수처 공문에 처음으로 이제 회신했잖아요.
예. 예.
근데 그때 회신 내용이 뭐냐면, 어, 이제 회신 내용이 뭐냐면 이제 신원 관련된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왔었고요.
네.
그 다음에 어, 어, 신원, 그러니까 인적사항과 방문 목적 등을 알려달라.
예.
보안구역으로 진입하려면 신원검증이 필요하다. 이런 거였어요. 근데 이제 이게 공문 내용으로 보면 정상적인 관저 방문 절차를 진행하겠다, 허락하겠다, 뭐 이렇게 약간 이런 뜻으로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어제 이제 경호처가 공수처에 출입허가 절차를 진행한 바 없다라고 밝혔어요.
예. 예.
그 말은 일단, 일단 어, 관저 입구는 경호처가 일단은 열어주지 않고 막고 있는 걸로 좀 보이거든요.
예.